안녕하세요. 저는 원평초등학교 6학년 2반 허소연입니다. 이번이 여기에서 하는 두 번째 공연인데요. 항상 기쁘고 보람찬 공연을 다니는 저로서는 여기에 와 있을 때가 가장 기쁘고 보람찹니다. 연습도 제대로 못하고 잘하지도 못하지만 박수도 쳐주시고 격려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제 바람이기도 하지만 다음에 또 여기에서 세 번째로 공연을 하고 싶습니다. 만약 그런 때가 온다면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래오래 건강하시고.
그때 준비도 잘 되지 않은 미흡한 공연이었는데 박수도 많이 쳐주시고 즐겁게 잘 들어주셔서 감사했습니다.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즐겁게 잘 들어주셔서 저희가 보람 있었던 날이었습니다. 이 감사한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 편지로나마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서 편지를 쓰게 되었습니다. 이번에도 풍물부와 밴드부 공연이 있습니다. 저희가 손자 손녀인 것처럼 생각하시고 즐겁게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 학생들이 지난 7월 달에 처음으로 결성돼가지고 여기서 공연을 하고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너무 이 호응이 좋아가지고 더 날씨가 추워지기 전에 오늘 또 공연을 하러 왔는데, 사실은 저 밖에 야외에서 잔디밭에서 지금 하려고 준비를 했는데 오늘 아침에 갑자기 빗방울이 좀 걷는 바람에 실내에서 한 게 조금 좀 아쉽지만은 그래도 학생들이 열심히 해줘가지고 좀 좋은 공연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른 이런 단체에서도 여러 분들이 오셔가지고 할머니 할아버지들 시간을 즐겁게 해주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오시는데, 특히 이 학생들이 왔을 때 할머니 할아버지들 호응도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예.
I wonder why, I wonder where they are. Baby, stay together. Oh yeah. You know my love, holding on forever. Reaching for the love that seems so far. So I say, no my dreams. When the skies are blue, see you once again, my love. All my seas find a place. Reaching for the love that seems so far. So I say.